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참문티비의 최종열입니다. 어제는 시더는 빛을 가진 살리는 자, 빛을 가진 살리는 자시다. 이 빛이 영혼인 생각의 역사라는 거고, 이 빛이 마음으로 그리고 정신을 통해서 몸에 이렇게 탁 임하죠. 이렇게 빛, 무슨 빛이냐? 창세기 일 장 삼 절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clears throat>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이 절에 보니까 영광의 빛으로, 이 빛은 생기를 불어넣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십이 절에 보니까 생명의 빛으로 역사하는 거예요. 이 생명의 빛이 우리의 영혼인, 영혼인 생각과 마음과 정신, 그거 몸에 딱 임하면은 생각은 밝아지고 밝음, 마음에는 청결해지고 깨끗해지죠. 그 정신은 말끔해지죠. 이게 합쳐가지고 몸에는 확신이 딱 생기는 거예요. 확신, 믿음이 딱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서부터는 머릿속에 하늘의 뜻을 땅으로 이어주는 사람은 믿어도 된다. 이게 믿을 신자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살리는 말, 살리는 단어, 살리는 글, 살리는 수화, 그걸 보고 문화라고 하는 말을 썼잖아요. 문화. 말 같은 말, 단어 같은 단어, 글 같은 글. 그래서 살리는 말, 살리는 언어를 구사하는 거. 생기 언어, 생기를 불어넣는 생기 언론. 그걸 말해서 뭐라고 해서 복음방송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맞아요. 복음방송. 오늘은 그와 같이 선택받은 누구? 아브라함. 아브라함을 딱 부를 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내용이 잘 나오죠. 뭐라고 얘기를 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거예요. 친척, 본토, 아비집을 떠나 세상에 주어졌던 세상의 조건과 환경을 완전히 하늘의 조건과 하늘의 배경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싹 바꿔주는 것. 요것이 바로 십이 장 일 절이에요. 너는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언약을 탁 주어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두 번째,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큰 민족을 이루고, 이건 대표적인 거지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고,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고, 내게 복을 주어서 복의 근원이 돼요. 그 근원적인 축복이 돼요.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여. 참 언약적 축복, 대표적인 축복, 근원적인 축복. 그래. 그러면서 삼 절에 너를 축복하는 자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언약적 축복, 대표적인 축복, 근원적인 축복. 이게 뭐야? 불가항력적인 축복, 기념비적인 축복까지 딱 다섯 가지 언약을 쫙 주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계획을 탁 내가 잡았을 때 이걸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오 대 축복이다 이렇게 말하셨어요. 그래서 실제로다가 복음 아브라함의 허용했던 이 내용을 주면서 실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언약으로 잡고 언약으로 잡는 말씀, 말씀을 들으면서 전부 내게 적용할 수 있도록 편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 탁 서서 거부 갑부가 된 것처럼 시더스 그룹에 들어와 있는 여러분들도 시스템 코리아, 시더, 시더스, 그리고 시더스 그룹 이런 말을 쭉 해왔어요. 근원적으로 말씀을 전부 들으면서 전부 언약의 말씀으로다가 편집을 해야 돼요. 그걸 이 말씀을 받은 거를 기도를 통해 가지고 자꾸 설계를 해야 돼요. 구체화시켜 나가기 시작해야 돼요. 진짜 하나님이 나를 불렀고 대한민국을 선택했고 그리고 이 민족을 들어 저 세상을 구원하겠다고 하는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전부 땅의 주인이 돼보자. 울트라 부자가 돼보자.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백성이 돼보자. 그리고 진짜 선교적 기업을 세워보자. 이런 단 하나가 말씀을 들으면서 뭐냐? 구원에 이르는 복음. 그리고 말씀을 들으면서 전부 하나님이 주신 권세와 능력을 찾아 누린 게 이게 설계야. 그리고 이게 전부 말씀이 편집되고 기도가 설계. 그리고 현장에 딱 적용할수록 현장에 맞도록 디자인을 요렇게 하는 걸 보고 삼백 퍼센트의 전문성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말씀이 훈련을 되는 걸 보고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의 기업을 차지하게 되리라. 말귀를 알아듣게 되는 거예요. 말귀를 알아듣는 걸 보고 뭐라 그랬냐? 의사소통이 됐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 요 내용 하나하나가 전부 기도의 뜰을 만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뜰을. 기도의 뜰을 만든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하나님하고 소통하는 거, 소통. 그리고 신분을 찾고 권세를 누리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망가졌던 모든 질병에서부터 치유를 받는 거예요. 이 기도의 뜰이라고 하는 이것이 참 몇 가지 의미가 있다면 신분과 권세를 회복하는 기도, 하늘의 뜻과 계획을 나누는 소통하는 기도, 그리고 근원적으로 치유를 받는 이런 뜰을 만들어 갈 때 모든 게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은 시대를 살리고 세상을 살리고 그러기 위해서 시대를 살려야 되는 이런 언약을 잡을 때 우리는 가장 먼저 시대를 살리기 위한 이래 나간다고 이랬을 때 마저도 순서가 틀린 거예요. 단계적으로 뭐 시대 살리고 시대 살리고 세상 살리고 이렇게 가면 단계적으로 맞아. 그러나 목표를 갖고 보면 세상 살리는 게 목표가 돼야 돼요. 그리고 시대 살리는 것이 과정이고, 그러려면 시작이 시대부터 살리기 시작을 돼야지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시대는 의인이 된다고. 의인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의인은, 그래서 이 속에서 다 사람 살리는 시대 이렇게 돼야 되니까 그걸 담아갖고 시스템 코리아 이렇게 말했던 겁니다. 그래서 사람을 살리려면 인생관이 다 정립이 돼야 돼요. 원래 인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 하나님과 함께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해야 되는 게 원래 인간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갖고 불신앙하면서 하나님 떠나게 됐던 타락하는 인간. 지금도 끝없이 불신앙과 불순종이 반복되면서 사단의 종으로 마귀 심부름하면서 아주 더러운 귀신들의 욕심을 탐내는 이런 쪽에 다 전락돼 그게 타락하는 인간이에요. 그 결과로 전부 하나님 떠나서 하나님을 모르는 죄로 인해서 저주장이 계속 오는 거예요. 그게 이제 멸망받는 인간이. 그래서 저주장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것, 그것이 바로 종교를 가져보면 해결될까? 철학으로 풀어볼까? 의학으로 해결할까? 진짜 이게 인간의 어떤 선행으로 이런 식으로 전부 몸부림치는 거예요. 몸부림치는 인간. 그걸 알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되어버려요. 그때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마귀 손에서 빠져나오고 죄 문제 해결하고 하나님을 딱 만난 게 거듭났지. 거듭난 인간, 구원받은 인간, 은혜 받는 인간 같은 말이에요. 그때부터 신분을 찾고 권세를 찾아 누리는 걸 회복하는 인간이, 회복한 만큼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면서 모든 족속을 제자 삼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증인으로서 제자 삼는 인간, 그것이 일곱 번째예요. 여덟 번째 마지막 이걸 딱 정리해서 유산을 딱 남기는 거예요. 그걸 보고 유산을 남기는 인간이다 이렇게 보면 그게 바로 아브라함이 받았던 응답이 이랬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사람 살리는 의인으로 살아갈 때는 인생관이 딱 정립이 돼야 돼요. 시대를 살리려는 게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가를 알아야 돼요. 농경시대냐 산업시대냐 고도산업시대냐 사 차 산업혁명시대 오 차 산업혁명시대 쫙 온단 말이야. 문명과 과학이 발달된 만큼 이게 타락을 하면서 엄청난 고통거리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시대 상황을 볼 때 세상사, 시대를 움직이는 사상사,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한눈에 보는 세상을 살리려면 역사관이 정립이 딱 돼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시대를, 시대를 살리면 역사관을 정립을 해야 되고 세상을 살리려고 하니까 이게 뭐 세계관이 정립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시더스 준조아본 여러분, 그동안 제가 참 많은 일에서 세상엔 세 나라가 공존한다고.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 나라가 셋인 게 법도 셋이야. 세상의 법, 사단의 법, 하늘의 법. 지금도 딱 쳐다보면 대한민국 안에도 세상의 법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세상의 법대로 살아가려고 해요. 그리고 십 퍼센트의 사람들 중에서 구 점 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느냐. 사단의 법에 의해서 주도권을 받들고 아주 독식하려고 하는 이런 인생들이 쫙 있는데 그게 바로 세상의 주도권을 잡고 그리고 독식하려고 하는 거기 바로 사탄 나라의 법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탐심 자체가 우상이에요. 근데 이걸 뒤집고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을 살려내고 그걸 위해서 살아야 될 이유를 탁 천명 소명을 딱 잡은 일 퍼센트 사람에 의해서 이게 바뀌는 거예요. 그럼 세상 구조가 일 대 구 대 뭐야? 구십. 일 대 구 대 구십이 딱 편성되어 있는 거예요. 일 퍼센트의 사람이 포함한 십 퍼센트의 사람이 구십 퍼센트로 움직이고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 중에 오십 퍼센트는 겨우 유지하고서 살고 있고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죽지 못해서 사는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인생을 보는 인생관, 시대를 보는 역사관, 세상을 꿰뚫어보는 세계관이 딱 정립된 그 사람을 통해서 다 살아나게 돼 있어요. 정말로 시스템 코리아, 시더, 시더스, 시더스 그룹 이걸 다 살려내려면은 답은 딱 하나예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은 너희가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리스도의 복음이 당연성과 필연성, 절대성을 깨닫는 그 사람을 통해서 개인회생으로부터 시작해서 회사 살리는 회사 회생, 그리고 투자자들을 먼저 살려서 들어와야 줘야 되니까 투자사를 살리고, 그리고 계열사를 하나씩 하나씩 살려내놓고, 그리고 마지막 번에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진짜 가맹점까지 딱 살려놓고, 그래놓고 이걸 살려놓은 걸 가지고 이십 개 나라가 아니라 이백 개 나라로 딱 해서 지구에 이천만이 아니라 이억의 사람들을 갖다가 딱 살려내는 선교 마인드, 사람을 살리는 전도 기업, 이런 단어를 가슴에 품은 그 사람을 통해서 완전히 삼백 퍼센트의 회생의 응답을 받아 누리게 되는 그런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시더가 누려야 할 기도의 뜰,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눠봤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되도록 받았던 축복, 요셉을 통해서 세계를 살려냈던 그 꿈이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거예요. 네 씨로 말미암아 열방이 복을 받게 되리라. 네 씨, 아브라함의 씨, 이삭과 야곱과 요셉을 통해서 사 대 만에 완전히 싹 바뀌는 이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건 구약시대의 얘기고, 이제는 우리가 짤막한 기간이지만은 칠 년 동안에는 시스템 코리아에서 아주 풍년 같은 시간을 보냈어요. 그리고 지금 기근이 들듯이 탁 들고 있어요. 요때를 대비해서 고센 땅이라고 하는 장소도 있어요. 거기에는 기근이 들지 않았던 거예요. 진짜 이 언약을 붙드는 야곱과 야곱의 가족들은 고센 땅에 있고, 요셉은 왕궁에 있으면서 요셉의 열 명의 형들과 동생 베냐민까지 해서 십이 대 십삼 명이 디나까지 합쳐가지고 그들을 통해서 뭐냐면 전 세계에 가난의 저주로 말미암아서 식량이 다 떨어져 망해갈 때 그들의 생명과 구원의 역사를 이끌어갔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을 통해서 세상 구원했던 그 구원의 하나님의 역사를 한눈에 바라다 보면서 정말 이 시대를 살리고 민족 살리고 제사장내로 세워서 한민족 공부관과 참건강센터를 세워놓는 비전을 품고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만물을 다스려 정복하는 정복자의 인생이 펼쳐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